형제가 뭐 죽기나 한가. 작만큼 다섯이나 되는 기 매 발복이 난 놈은 마커 밖으로 내게 대체로 나가고 지질이 못난 놈은 매 가부진에 얼찐거리미 벌초로 하장가. 벌초 때만 되면 속에서 부해가 나고 쌍심지가 올라오장가. 그것도 내가 일일이 전화를 해야지 시체놈의 새끼들은 관심도 없장가. 전화를 하니 마커 뭔 일이 있어 못 내려가겠다고 핑계대미 온다는 놈은 한 놈도 없장가. 그래 내년에는 매를 패내자고 소래기로 벅 지르고 벌초를 가는 게 재수 엄붙을 하니 애미손가락만한 벌건 대추벌인데 장단지를 씻겠장가. 아주 두드랭이가 셀에 내돋고 어지럽더니 웬 그 달구리가 퉁퉁 붓는데 한아름 되는 풍등다리가 져서 탄광 항목만 한 게 허벅지에 갈아터시새 걸질 못하겠장가. 참말이지 내년에는 벌초를 안 하든가 누구면치 제초제를 훌 뿌리든가 파내든가 할 구부장가. 어느 놈은 뭐 죄전가.